자, 이제 완성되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오. 자, 완성되었으니까 이제 부을게요. 아, 맛있겠다. 자, 감상 타임. 포크로 이렇게. 맛있겠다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시간 관계상 빨리 남기도록 할게요. 음.
어떤 맛이야?
제가 좀 짧게 해서 그런가? 시간이 없어서 좀 짧게 아닌가? 아니, 뜨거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음 뜨거워서 그런 거네요. 까르보나라는 조금 어, 짜게 먹는 사람들한테 밍밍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저는 딱이네요. 네, 맛평 한마디로 맛있다. 어쨌든 맛있다. 음, 그럼 이상으로 끝!